안녕하세요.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입니다. 근본한의원은 병의 원인을 찾아 몸의 근본을 다스리는 뜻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오늘은 생리통과 생리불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자분들이라면 대략 한 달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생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생리의 주기와 양상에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양이 변하거나 배란기 및 생리 전후로 통증과 소화불량 및 컨디션 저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양상으로 생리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생리통과 생리불순의 대표적인 원인으로는 스트레스와 과도한 피로 누적, 좋지 못한 음식과 수면 부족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급격한 다이어트로 인한 경우도 종종 발생하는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생리 시에 덩어리가 많이 섞여 나오거나 색깔이 어두운 경우 생리통이 조금 더 심한 양상이 많습니다. 생리불순인 경우에는 생리통이 동반되는 경우도 많고요. 일상생활에서 리듬이 깨지고 호르몬 문제를 대부분 가지고 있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한의학적으로는 기혈순환이 저하되어 깨끗하지 못한 어혈이 체내에 쌓이고 배출의 문제까지 겸해져 있는 것으로 보고 치료를 하게 됩니다. 물론 원인은 사람마다 다르게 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한 간과 심장에 열이 울결된 상태인지, 체내에 체지방과 노폐물 같은 습담이 많이 껴있는 상태인지, 허하고 냉하며 혈액이 부족한 상태인지, 기본적으로 체내에 열이 너무 많고 기능이 항진되어 있는 상태인지, 갑상선이나 기타 다른 질환으로 인한 호르몬에 문제가 생겨 있는 상태인지, 혹은 외인성 약물이나 수면 부족과 심한 과로처럼 단기간에 몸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상황들이 있는지, 이러한 원인들 등등을 파악을 해서 원인에 따라 치료를 하게 됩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해주고 호르몬을 정상화시켜 줄 수 있는 쪽으로 한약 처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통적으로 생식기 주변으로는 기능이 떨어져 있고 어혈이나 담음이 많이 껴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적체되고 냉해져 있는 그 생식기 주변의 문제들을 따뜻하게 풀어줄 수 있는 왕뜸 같은 치료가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몸의 기혈이 원활하게 조절이 되고 전반적인 몸의 긴장도를 낮춰줄 수 있는 경혈에 대해서 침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사암침법이라고 하는 손발 쪽 혈자리에 침을 놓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치료를 통해서 불규칙하고 통증이 심한 생리 문제를 안전하게 치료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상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이었습니다.